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한 해가 시작되고 두 번째 주일에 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폭설로 인해 힘들었지만 긴 시간 동안 코로나로 지친 우리 친구들에게 행복한 하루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간 잘못한 일이나 다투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세요. 코로나와 폭설, 한파로 집에 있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말씀이 친구들의 삶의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방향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엉엉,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흑흑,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집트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게 일해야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고통받으며 슬퍼하는 것을 보았다. 이제 내가 그들을 구하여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를 보낼 것이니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를 보내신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계신 분이 너를 보내셨다고 말하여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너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고 너희가 오랫동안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조상들과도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잘 들어보세요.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이삭이 어른이 되었어요. 이삭은 흉년 때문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삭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삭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아들 야곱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야곱이 어른이 되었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 혼자 먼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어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아들 야곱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영원은 끝없이 이어지고 변하지 않는 것을 말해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무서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고 돌보아 줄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세요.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